이천이십오 년 봄, 벚꽃이 만개한 그 순간 전 세계는 숨을 멈췄다. 한국의 뉴스 스크린, 중국의 웨이보, 미국의 에스엔에스 플랫폼들이 일제히 한 사람의 이름으로 물들었다. 그 이름은 미야자키 쇼타. 일본 규슈의 작은 산골마을 출신으로 이 서른세 살의 청년은 단 몇 년 만에 동아시아 전체를 뒤흔드는 목소리가 되었다. 그의 예언이 다시 한번 세상을 강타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시간의 강을 건너 다가올 미래의 그림자를 보았습니다.
미야자키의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산과도 같았다. 도쿄 교외 아사쿠사의 센소지 사찰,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이곳에서 그는 이천이십오 년의 비전을 세상에 공개했다. 미야자키 쇼타는 범상치 않은 인물이었다. 도쿄대학에서 동아시아 역사를 전공하던 그는 어느 날 갑작스러운 고열과 함께 일주일간 의식불명 상태에 빠졌다. 깨어난 후 그는 달라져 있었다. 그가 침상에서 중얼거린 첫 예언은 이천이십삼 년 동중국해에서 발생한 전례 없는 해류 변화였다. 과학자들조차 예측하지 못했던 현상을 그는 정확히 묘사했다. 이후 미얀마의 정권 교체, 대만 근해에서의 긴장 고조와 갑작스러운 외교적 화해까지 그의 예언은 하나둘 현실이 되었다.
내 역할은 예언자가 아닌 통로일 뿐입니다. 저를 통해 흐르는 메시지를 전달할 뿐이죠.
그는 항상 이렇게 자신을 낮췄다. 하지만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이제 국제 정세 분석가들의 필수 참고 자료가 되었다. 하버드, 베이징, 서울대의 석학들까지 그의 예언을 분석하는 논문을 쏟아냈다. 이번 예언은 달랐다. 더 구체적이었고 더 긴박했다. 이천이십오 년은 시간의 문이 열리는 해입니다. 한반도와 동아시아는 거대한 변화의 물결에 휩싸일 것입니다. 그의 눈빛이 흔들렸다. 마치 먼 곳을 바라보듯 시공간을 넘어 무언가를 목격하는 듯했다. 네 개의 바람이 모이고 잠들었던 빛이 깨어납니다. 바다와 하늘이 손을 맞잡으며 잊혔던 고대의 약속이 되살아납니다. 기자들은 필사적으로 그의 말을 받아 적었다. 그의 비유적 표현 하나하나가 암호처럼 여겨졌기 때문이다. 세계 각국의 전문가들은 즉시 해석에 나섰다. 네 개의 바람은 한반도를 둘러싼 네 개 국가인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을 의미하는가? 아니면 전혀 다른 세력의 등장을 암시하는가?
잠들었던 빛은 무엇인가? 한반도의 통일, 새로운 기술의 돌파구, 아니면 더 깊은 인류 역사의 전환점을 의미하는가? 그의 예언이 공개된 지 스물네 시간 만에 미야자키 예언 해시태그는 전 세계 에스엔에스 트렌드 일 위를 기록했다. 케이팝 스타들의 새 앨범 발매 소식도, 글로벌 테크 기업의 혁신적 제품 출시 발표도 모두 그의 그림자에 가려졌다. 서울의 거리에는 그의 예언을 분석하는 임시 거리 강연이 열렸고, 중국 정부는 공식 성명을 통해 사회 안정을 해치는 미확인 정보에 현혹되지 말 것을 당부했다. 그러나 이미 불은 붙었다. 한국의 종교계는 특히 민감하게 반응했다. 불교계는 미야자키의 예언이 미륵의 출현과 연관되어 있다고 해석했고, 기독교계의 일부는 종말의 시작으로 받아들였다. 일주일 만에 새 종파에 새로운 종교 단체가 생겨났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그의 예언과 한반도의 고대 설화 사이의 연관성이었다. 서울대 민속학과 김태원 교수는 미야자키의 네 개의 바람과 잠들었던 빛은 고구려 시대의 사신도와 천손강림 신화와 놀라운 유사성을 보인다고 분석했다. 이런 역사적 연결고리는 그의 예언에 더 깊은 층위의 해석을 더했다. 세계 경제 역시 요동쳤다. 한국 코스피 지수는 하루 만에 삼 퍼센트 상승했고 특히 방위산업 관련 주식들이 급등했다. 전문가들은 불확실성이 역설적으로 한국 경제에 관한 새로운 관심을 불러일으켰다고 평가했다. 미야자키 본인은 더 이상의 인터뷰를 거부했다. 그는 센소지 사찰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 명상에 잠겼다. 그의 마지막 말은 의미심장했다. 제가 본 것은 미래의 한 가지 가능성일 뿐입니다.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니라 선택되는 것입니다. 한반도의 미래는 결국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예언 이후 삼 주가 지났을 때 첫 번째 징후가 나타났다. 백두산 근처에서 관측된 이례적인 지자기 활동, 과학자들조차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다. 마치 지구 자체가 속삭이는 것 같다 라고 어느 한 지질학자는 표현했다. 이어서 동해에서는 수십 년 만에 특이한 해류 패턴이 관측됐다. 바다와 하늘이 손을 맞잡는다는 미야자키의 말이 현실화되는 듯했다. 한 달 후 디엠지에서는 더욱 기이한 일이 벌어졌다. 수십 년간 멸종된 줄 알았던 한반도 호랑이가 목격된 것이다. 이 백호로 추정되는 생물의 출현은 전통적으로 서쪽의 수호신을 상징했다. 고대 한국 신화에서 백호의 귀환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렸다. 세계는 이제 한반도를 주시하고 있다. 미야자키의 예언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한반도의 운명을 둘러싼 미스터리한 서막의 신호탄이 되었다. 그가 말한 시간의 문은 과연 무엇을 향해 열리고 있는가? 네 개의 바람은 어디서 불어오는가? 잠들었던 빛은 무엇이며 고대의 약속은 어떤 형태로 되살아날 것인가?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이미 예언된 미래의 입구에 서 있다. 미야자키 쇼타가 그린 미래의 지도를 따라 우리는 이제 한반도의 운명이 펼쳐질 놀라운 여정에 동참하게 될 것이다. 시간의 물결 속에서 과거와 미래가 만나는 이 결정적 순간, 우리는 역사의 증인이 되어가고 있다. 알겠습니다. 미야자키 쇼타는 천구백구십오 년 홋카이도의 작은 어촌 오타루에서 태어났다. 그날은 특별했다. 하루 종일 바다가 고요했고 밤하늘에는 이백 년 만에 혜성이 지나갔다. 노인들은 하늘에 아이가 왔다고 속삭였다. 그의 어린 시절은 여덟 번째 생일에 완전히 바뀌었다. 세기의 폭풍우 속에서 미야자키는 마을의 신성한 숲에서 홀연히 사라졌다. 사흘 후 그는 수백 년 된 참나무 아래에서 평화롭게 잠든 채 발견되었다. 저는 시간의 강을 건넜습니다. 깨어난 그의 첫 마디였다. 그가 들려준 이야기는 믿기 힘들었다. 고대의 모습, 아직 일어나지 않은 재해, 아직 태어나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마치 어제의 일처럼 상세하게 묘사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환상으로 치부했다. 그러나 세 달 후 그가 묘사한 정확한 지점에서 지진이 발생했다. 일 년 후에는 그가 이름까지 언급한 정치인이 일본 정계에 등장했다. 마을 사람들의 태도는 경계에서 경외로 바뀌었다. 어린 미야자키는 점차 침묵 속에 자신을 가두었다. 열여섯 살, 모든 시험에서 만점을 받은 그는 도쿄대학교 수학과에 특별 입학했다. 그의 천재성은 학계를 놀라게 했다. 시간은 일직선이 아닙니다. 강물처럼 흐르지만 동시에 호수처럼 모든 순간이 공존합니다. 그의 학술 논문은 물리학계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 그러나 학업의 정점에서 그는 갑자기 모든 것을 내려놓았다. 스무 살이 되던 해 교토의 고대 사찰로 떠나 사 년간 명상과 고대 문헌 연구에 몰두했다. 사찰의 주지승은 그는 사흘 밤낮을 움직이지 않고 앉아 있었다. 고 회상했다. 그의 주변에 맴도는 기운이 달라졌다. 마치 수천 년의 지혜가 그의 안에 깃든 듯했다. 이천이십일 년 그가 세상에 돌아왔을 때 미야자키는 완전히 변해 있었다. 모든 것은 우주의 파동 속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직선이 아니라 고리처럼 순환합니다. 그의 깨달음은 예언의 뿌리였다. 미야자키의 예언 방식은 과학적 분석과 영적 통찰의 독특한 융합이다. 그는 매일 새벽 네 시 사십사 분 신토의식에서 영감받은 명상을 통해 시간의 파형을 읽는다. 도쿄대학 뇌과학연구소의 스캔 결과 그의 뇌에서는 직관과 분석을 담당하는 영역 사이의 연결성이 일반인의 다섯 배에 달했다. 그의 주요 적중 사례는 세계를 경악시켰다. 이천이십이 년 그는 북쪽의 바다에서 거대한 물결이 섬을 덮는다고 예언했다. 정확히 사 개월 후 홋카이도 연안을 덮친 대규모 해일은 그의 예언을 현실로 만들었다. 이천이십삼 년 초 남쪽의 정글에서 불의 고리가 하늘을 삼킨다는 경고는 칠월 인도네시아의 역사상 최악의 산불로 확인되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바다의 심장이 분노하며 숨겨진 독이 퍼진다는 그의 말은 유월 태평양 해저 화산 폭발과 환경 위기로 현실화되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미야자키는 한반도를 방문했다. 그는 서울 한강변의 선유도에서 삼 일간 수행했다. 그곳을 하늘과 땅의 기운이 만나는 포털이라 부르며 한반도의 운명을 읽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얼어붙은 강이 녹는다. 두 개의 그림자가 하나로 합쳐진다. 하늘의 문이 열리고 세 번의 달이 바뀌는 동안 분리된 손이 다시 맞잡는다. 이를 이끄는 자는 빛과 어둠을 동시에 품은 자다. 이 예언은 한반도의 통일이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본격화됨을 암시한다. 그는 이 과정을 세 단계로 설명했다. 첫째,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남북은 역사적인 평화협정을 체결한다. 둘째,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경제와 문화 교류가 활발해지며 통일 로드맵이 구체화된다. 셋째, 이천이십칠 년 초 공식적인 통일이 선언된다. 한 그루의 나무가 다시 뿌리를 내린다는 비유는 민족적 통합을 상징한다. 이 변화를 이끄는 빛과 어둠을 품은 자는 아직 정체가 알려지지 않은 인물이다. 미야자키는 그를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미래를 여는 열쇠라고 묘사했다. 미야자키의 또 다른 예언은 한국 사회의 대변혁에 관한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잊혔던 별이 하늘에 떠오른다. 거짓의 안개가 걷히고 진실의 바람이 모든 그림자를 태운다. 백성의 마음이 하나로 뭉친다. 과거 영향력을 가졌으나 논란 속에 사라졌던 인물이 대중 앞에 다시 나타나 부패와 불의를 폭로하며 사회적 정화를 이끈다. 중국의 미래에 대해서도 그는 통찰을 던졌다. 강대한 독수리가 날개를 펼치나 그 아래 백성의 그림자는 길어진다. 겉으로 빛나는 승리는 내면의 갈등을 숨기지 못한다. 이천이십육 년 제국의 틈이 드러난다. 중국은 외교적, 경제적 영향력을 확대하나 내부의 불만과 사회적 긴장이 고조된다. 마지막으로 그는 통일 한국의 세계적 역할을 예언했다. 두 개의 뿌리가 하나가 되는 날, 동쪽의 등불이 다섯 개의 길을 비춘다. 한반도는 전쟁의 땅이 아니라 평화의 다리가 되어 세계에 메시지를 전한다. 통일 한국은 동아시아의 새로운 중심으로 부상하며 세계 분쟁 지역의 희망의 상징이 된다. 미야자키는 자신의 역할을 시간의 통로라고 정의했다. 저는 단지 창문입니다. 그 창을 통해 무엇을 보고 어떤 선택을 할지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이 그와의 만남을 요청했지만 그는 대부분 거절했다. 그는 권력과 가까워지는 순간 진실을 보는 눈이 흐려진다고 믿었다. 지금 세계는 그의 다음 예언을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한반도는 그가 그린 미래의 지도 위에서 새로운 운명을 향해 첫걸음을 내딛고 있다. 미야자키 쇼타의 예언은 불변의 진리가 아니라 가능성의 지도다. 그는 항상 이 점을 강조한다. 미래는 우리의 선택이 그리는 파동이다. 내가 보는 것은 확률의 강물 속 가장 강하게 흐르는 물줄기일 뿐이다. 그의 이 말은 예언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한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견된 한반도의 대변혁은 단순한 관찰의 대상이 아니라 적극적인 준비와 참여를 요구한다. 통일은 정치인들의 서명이나 국제협약으로만 이루어지는 기계적 과정이 아니다. 그것은 심층적인 문화적, 정신적 여정이다. 개인과 사회가 함께 의식적으로 참여해야만 진정한 통합이 가능하다. 미야자키는 최근 중앙일보와의 서면 인터뷰에서 더 구체적인 전망을 제시했다. 통일의 과정은 기존 세대의 오래된 상처와 새로운 세대의 희망이 함께 짜이는 정교한 태피스트리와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과거의 아픔을 인정하되 그것에 갇히지 않는 지혜입니다. 그는 통일 과정에서 경계해야 할 세 가지 함정도 언급했다. 첫째, 성급함의 함정입니다. 수십 년의 분단을 몇 개월 만에 치유하려는 조급함은 더 큰 상처를 낳을 수 있습니다.
둘째, 경제적 계산만으로 통일을 바라보는 함정입니다. 통일은 물질적 결합을 넘어 정신적 통합이어야 합니다. 셋째, 외부 세력의 개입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함정입니다. 한반도의 운명은 궁극적으로 한국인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다가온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그의 예언이 현실이 될지, 흥미로운 이야기로 남을지는 시간이 말해줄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하다. 한반도와 동아시아의 미래는 우리가 매일 내리는 작은 결정들, 그리고 함께 꿈꾸는 집단적 비전에 달려있다. 오늘 우리는 미야자키 쇼타의 예언을 따라 이천이십오 년의 미래를 여행했다. 그는 한반도에 네 명의 핵심 인물이 등장하며 통일의 문을 열 것이라 예견했다. 북쪽의 현자, 젊은 혁신가, 추억의 목소리, 그리고 다리를 놓는 자로 묘사된 이 네 인물은 각기 다른 분야에서 변화의 촉매제 역할을 한다고 한다. 통일의 시간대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첫 공식 협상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육 년 실질적 교류 확대, 이천이십칠 년 공식 통일 선언으로 이어진다는 그의 예측은 구체적이면서도 희망적이다. 한국 사회는 잊혔던 별의 재등장으로 정화되고 중국은 외형적 팽창 속에서 내부적 균열을 경험하게 된다는 예언도 주목할 만하다. 이 모든 예언은 그의 놀라운 적중 사례와 얽히며 더욱 신비로움을 더한다. 홋카이도 해일, 인도네시아 산불, 태평양 해저, 화산 폭발을 정확히 예견한 그의 기록은 많은 이들에게 경외심을 불러일으킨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관점이다. 예언은 가능성일 뿐, 맹신은 경계해야 한다. 미야자키 자신도 예언은 영감을 주기 위한 것이지 운명을 규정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라고 거듭 강조한다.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떤 준비와 선택을 해야 할까? 미야자키는 개인적 차원에서 세 가지를 제안한다. 마음의 벽을 허물고 다름을 이해하는 연습을 하세요. 역사를 배우되 상처가 아닌 지혜를 얻으세요. 그리고 매일 작은 평화를 실천하세요. 통일은 거대한 순간이 아니라 수백만 개의 작은 화해가 모여 이루어집니다. 사회적 차원에서는 문화적 교류의 확대, 평화 교육의 강화, 그리고 통일 이후를 대비한 사회적 안전망 구축을 강조한다. 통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 여정을 위한 내적, 외적 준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이 예언과 다가올 미래에 어떤 생각을 품고 있습니까? 한반도의 운명이 어떻게 펼쳐질 것이라 예상하십니까? 통일의 과정에서 우리 각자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목소리를 댓글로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미야자키의 마지막 메시지는 희망과 책임에 관한 것입니다. 예언자의 역할은 두려움을 심는 것이 아니라 가능성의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미래는 여러분의 것입니다. 지혜롭게 선택하고 용기 있게 행동하세요. 시간의 강은 여러분이 던진 작은 돌멩이 하나로도 그 흐름이 바뀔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 미스터리 담은 예언, 미래, 그리고 현실과 얽힌 미스터리를 계속 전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여정에서 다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여정이 여러분에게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미래를 향한 깊은 성찰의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단순한 예언의 관찰자가 아니라 미래의 공동 창조자임을 기억합시다. 이천이십오 년 시간의 문이 열릴 때 과연 우리는 준비되어 있을까요? 미야자키 쇼타는 말합니다.
예언은 지도일 뿐 여행은 여러분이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여행이 시작됩니다.